우리들은 귀염둥이,
귀염둥이,
우리들은 재롱둥이,
재롱둥이,
우리들은 언제나 사랑을 받지요. 여러분 사랑받아야 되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유튜브 보니까 댓글에 우리 사랑받을 갯대잡이 아이들을 입에 담지 못할 이야기로 악플을 달아주시는 그런 나쁜 분들 계시더라고요. 우리 학생들 꼭 그 사랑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악플은 돼지에게만 남겨주시고 이 깨끗하고 순수한 아이들에게는 항상 격려의 말씀 해주십사 부탁드리면서, 내가 왜 맨날 이렇게 시작할 때 이렇게 노래하는지 알아요? 지금 목이 완전 갔거든요. 가수도 아니고. EBS에서는 음악을 틀어요. 근데 EBS는 방송국이라서 저작권이 협약이 돼 있어요. 저는 없어요. 그런데 노래하는 건 된대요. 그래서 하는 거예요. 돈이 없어서 이러는 거예요. 제가 지금 돈이 없어서 목으로 지금 때우고 있는 중이에요. 이렇게 목이 아픈데도 불구하고 한 명이 저에게 첫 번째 신청곡을 해주셨습니다. 이 노래는 갯대잡이 아이들 중에서 한 명이 저에게 신청을 해주셨고, 제 인생 전체로 보자면 같은 노래, 이 노래를 두 번째 신청을 하셨습니다. 첫 번째 신청은 저 입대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등병 때 훈련 나가서, 혹한기 훈련 나가서 2와 2분의 1톤 트럭 바로 뒤에 있었는데 내일 모레 제대하는 그 병장은 이등병 되게 잘해줘요. 병장이 딱 오더니 승재야 이병! 우리 이제 이별이야. 그래서 내가 딱, 너 김건모 노래 아름다운 이별 알아? 알고 있습니다. 한 번만 불러줘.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내가 여기 뭐 그 뭐라 그래야 돼? 완전 그러니까 혹한기 훈련 나가면 5일 동안 안 씻어요. 왜 씻으면 어는데. 그래서 안 씻어. 안 씻고 계속 이렇게 있는 거거든. 그 상태에서 이렇게 탁 그 몰골로 내가 불렀던 노래예요. 근데 제가 지금 목이 완전 가서 끝까지 못할 것 같고 우리 건모 형이랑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.
눈물이 이걸 김건모 콘서트 가면 유치하게도 이렇게 불러요. 그분은 콧물이 흘러 감기인 걸 알았어 이렇게 하는데 참 유치해 사람이. 진지하게 눈물이 어우 진짜 목이 완전 갔다. 흘러 이별인 걸 알았어. 힘없이 돌아서던 너의 뒷모습을 바라보며. 건모형.
나만큼 너도 슬프다는 걸 알아. 하지만 견뎌야 해. 추억이 아름답도록.
15초를 넘기면 저작권에 걸려요, 여러분. <laughs> 될까 이게? 될까 모르겠다. 자, 봐. 그 짧았던 만남도 슬픈 우리의 사랑도 이젠 눈물로 지워야 할 상. 경률아, 내가 나중에 목이 좋아지잖아?
예.
<laughs> 그때 내가 처음부터 내가 다시 할게요. 알겠죠?
예.